이제 욥기의 말씀을 보게 되었는데, 오늘 같이 읽은 1장의 말씀, 욥이 어떤 사람인지 성경에서 소개를 하고 있고, 또 소개하자마자 사단이 찾아와서 하나님은 또 사단한테 욥을 자랑하고, 또 사단은 그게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해서 하나님의 허락하에 이제 보통 첫 번째 시련이라고 시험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 내일 말씀에 이제 또 몸을 치시지 않습니까? 가지고 있는 재산들 또 자녀들이 다 한 번에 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알몸으로 돌아간다, 이런 고백을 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오늘 욥기 1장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보통 욥 하면은 우스 땅이라고 나오긴 하는데 거기가 어딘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다고 다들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이제 학자들이 또 아라비아 북부 사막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다 일관되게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아브라함과 같은 족장 시대였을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성경 통독을 하다 보면은 그 족장 시대 창세기 다음에 욥기를 읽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연결해서 읽기도 하는데, 어찌됐건 오늘 말씀에 보면, 오늘 말씀뿐만이 아니라 이 성경에 쭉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면 욥은요 매우 경건한 신앙의 인물로 소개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욥기의 내용은 그런 욥에게 갑작스럽게 닥친 그 재앙으로 인해서 생긴 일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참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요, 이 욥 있잖아요. 이름 욥. 이 이름의 뜻을 봤더니요, 핍박받는 자, 미움을 받는 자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좀 웃기지 않아요? 오늘 1절 말씀에요, 욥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예요. 그런데 그 이름의 뜻은 핍박받는 자, 미움을 받는 자라는 뜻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욥이요, 왜 이런 고난을 당해요? 왜 이런 괴로움을 당해요? 지금 말한 그 1절 말씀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 그렇잖아요. <laughs> 8절 말씀을 보면, 8절 좀 이따 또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이 욥을 뭐 한 거예요? 자랑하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결국 욥이 뭐 받는 거예요? 시험을 받는 거잖아요.
욥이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세요? 사탄이 오히려 되묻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사탄이 하는 얘기가 욥이요, 하나님 경외하는 거 축복받아서 그래요. 지금 말로 욥의 신앙은요 기복적인 거예요. 하나님 그거 다 없어봐요. 하나님한테요 제대로 하지 못할걸요? 그렇게 말이 오고 가다가 결국은 시련을 당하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이름도 그렇고 시험 받는 것도 결국은 의로워서 온전해서 경건해서 시험을 받는다는 거예요. 오늘은 그 말씀에 좀 중점을 두려고 하는데, 이 하나님께서요, 이 욥의 그 진실됨 그리고 사단의 악함, 그 몰라서 욥에게 시련을 주셨겠냐는 거예요. 아닐 거란 말이에요. 다만 하나님께서는요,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욥을 신뢰하고 있는데 이 신뢰가 진짜다. 내가 그냥 허투루 신뢰한 게 아니야. 그것을 증명해 보이고 싶은, 확인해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 때문에 이 사단에게 부분적으로죠. 완전한 건 아니겠죠. 부분적으로 그 시험을 허락했다는 거죠. 뭐 어찌 됐건 그 시험으로 말미암아 욥은요 굉장히 큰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이 어떤 사람이 이런 고난을 당하겠어요. 하루아침에 재산 있는 것까지도 괜찮아요. 근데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루아침에 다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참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욥을 보게 되는데, 한편으로 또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게 뭐냐면요, 이 욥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거, 그게 뭐냐면 이 사단이요, 욥을 하나님을 시험한 거죠. 하나님을 시험하고 욥을 참소한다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요 욥에게만 국한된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단이요 욥만 공격하겠어요? 네? 아니에요. 우리도 공격한단 말이에요. 사단이요 오늘날요 우리 성도들요 시기하고 질투하고요, 우리들요 오늘 욥을 고소했던 것처럼 참소했던 것처럼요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런 일들이 생긴다, 한편으로는요 되게 귀한 것 같기는 해요. 왜? 그만큼 사단이 뭐 한 거예요? 우리를요? 인정한 거 아니겠어요? 한편으로 또 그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어찌됐건 우리 성도들도요 하나님의 허락하에 욥처럼은 아니더라도 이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핍박 또 미움을 받는 삶을 살게 되기도 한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뭐 오늘 말씀도 하나님이 허락했지만 하나님께서 사단을 막지 못해서 그런 시험, 고통을 허락하시는 거겠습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깨달아야 될 건, 이 욥기 1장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게 뭐냐면요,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의로운 삶을 산다고 해서 세상에서 고난을 완전히 피할 수 있다, 없다요? 예, 없다는 거예요. 때로는요 의롭게 삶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뭐가 찾아온다는 거예요? 고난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냥 늘 뭐 죄 때문에 내가 하나님한테 잘못해서, 아니, 그런 경우보다, 네, 그 너무나 아플 것 같아요. 그래서 나에게 고난이 온다. 그래서 나에게 시험이 온다. 아니, 죄진 것도 좀 그런데 거기에 또 고난까지 받아봐요. 우리는요, 그런 삶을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오늘 욥처럼 의로운 삶을 삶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이라면 견딜만 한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견딜만 한 거잖아요. 우리가요, 이 욥의 말씀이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물론 고난이 없으면 좋겠지만, 아, 나의 삶 가운데에도 내가 의로운 삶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련이라는 것은, 고난이라는 것은 나에게도 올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요, 기억하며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매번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이건 죄 때문이야. 이건 내가 옛날에 하나님한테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십일조를 떼먹어서 이런 거야. 이런 생각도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생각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려고 하니까, 올바로 사니까 사단이 나를 시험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우리의 그 믿음의 여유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깨달아야 될 것은 그거고요. 같은 맥락이긴 한데 12절 말씀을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같은 맥락이에요. 아니, 하나님께서요, 지금 욥의 몸을요 누구에게 맡긴 거예요? 사탄에게 맡긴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정말 충격적인 거잖아요. 앞에 재앙도 마찬가지고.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고백하는 게 뭐예요? 누가 우리를 지켜주신다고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고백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편 23편 우리가 늘 외우는 거 아닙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달릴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란 말이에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고 우리가 고백을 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이 오히려 사단의 손에 넘기셨단 말이에요. 만약에 이 말씀을요 그대로 그냥 이 말씀 자체로 끝났다면요, 이 말씀만으로도요 우리요 믿음을요 잃어버릴 수 있단 말이에요. 무슨 하나님이 이래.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하나님 우리를 사단한테 맡길 수 있어? 나의 자녀들, 나의 재산들, 심지어 나의 몸까지. 어떻게 오늘은 몸은 나오지 않았지만 내일 나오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사단한테 내어줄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시험을 통해서, 그 환난을 통해서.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요, 왜 하나님이 사단에게 욥을 맡기셨냐는 거예요. 왜?
왜요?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이 욥을 뭐 한 거예요? 신뢰했기 때문에 맡길 수 있었던 거예요. 욥을 믿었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요 사단에게 욥을 맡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아까 8절 제가 읽어드렸지만 8절 다시 한번 볼까요? 8절. 네, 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아멘. 하나님이요 지금 사단에게요, 너 욥 봤냐? 욥만큼 정직하고 온전하고 완전한 자가 없어. 지금 말씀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사단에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물론 하나님이 뭐 사단에게 굳이 인정받을 필요가 없겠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필요가 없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해 보이겠냐는 거예요. 야, 봤냐? 욥처럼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사람, 악에서 떠난 사람 봤냐? 말씀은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어떻게 증명하겠냐는 거예요. 네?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증명하겠어요? 때문에 하나님께서요, 지금 사단에게요, 욥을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말씀에서 보듯이 욥이 그것을 증명해내요? 증명해내지 못해요? 증명해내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험이라는 것을 통해서요, 그러니까 바꿔 생각하면은 온전한 사람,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사는 사람도요, 시험이 온단 말이에요. 문제가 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시험을 하나님이 왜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신뢰하기 때문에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믿기 때문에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문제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에게 또 심지어 사단에게 뭘 증명해 보이고 싶은 거예요? 야, 진짜 내가 맞지? 내가 이 사람을 신뢰하는 거, 이 믿음이 진짜라는 거 봐봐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요 증명해 보이고 싶은 거라는 거죠. 그러면 어떠세요, 여러분? 그런 시험들이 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보여드려야죠, 하나님 앞에. 그리고요, 감사한 것은 뭐냐면요, 분명히 성경에서 기록한 게 뭐냐면 감당할 시험밖에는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감당할 만큼 주신다는 거예요. 욥은요, 이 시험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오는 시험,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면 우리가요 감당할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바라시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야, 너의 믿음이 진짜라는 거, 날 향한 그 신뢰가, 나를 경외하는 게 진짜라는 걸 한번 보여줘봐. 기대하고 계신다는 거죠. 쉽지 않아요.
시험이라는 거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육체적인 연약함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없었으면 좋겠어요. 가정의 문제도 마찬가지잖아요. 사업의 문제도 마찬가지잖아요. 자녀들의 문제도 마찬가지잖아요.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려고 하고 온전하게 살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시험이 왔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고 싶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요, 우리가요, 우리의 믿음을요 보여줄 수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욥처럼 사단에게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욥기 앞으로 갈 일이 많아요. 근데 1장을 통해서요, 이거 하나만 늘 기억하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비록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온전하고 경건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산다 할지라도 시험이 없는 것은 아니라는 것, 오늘 욥기의 1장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또 더 나아가서 그 시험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인정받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라는 것 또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이 시험이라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 내가 과거에 저지른 죄 때문에 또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것 때문에 왔다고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욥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가 의롭게 살아도 시험은 오는 것이고, 또 그럴 때 오는 시험은 우리가 이겨낼 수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신뢰, 하나님의 신뢰에 우리가 그 답을 보여주는 기회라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에게 오는 시험을 욥처럼 당당히 맞서 이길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시험이라는 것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신뢰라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고 능히 승리하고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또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